하이요. 오늘 한국분이 왜 이렇게 많지?
그러니까 이거 다 접은 거 아니셨어요? 다 여기 와서 그런가?
제5인격 부흥기인데 지금?
부항기입니다. 예, 부항 떠야 돼요.
근데 시청자는 왜 점점 주냐? 저희는 트롤이에요.
끄덕끄덕. 방금 전에 과제가 야한 이유를 영상을 보고 왔는데 워터 왜 이렇게 좋아하냐고? 그냥 웃음이 많은 사람인데요, 저는 원래?
아, 그럼 제가 할까요? 제가 할까요?
채팅 치느라 여념이 없음. 바쁨 바쁨.
아, 서브캐래요. 예.
아, 일단 밑밥을 뿌렸지만 뭐 밑밥 뿌릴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그래서
그렇구나. 웃음이 많은 사람이구나.
헤드부터 치료표 없음. 누굴까요, 저 핑은?
뭐 클래식 아닐까? 여기 그리고 지통 짝집 오케이?
잭잭 오케이.
예.
곤충이 쫓기나 보다. 곤충 해익자.
누구지? 감시자? 감시자도 알려주는 핑 나왔으면 좋겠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했죠? 분명 나옵니다. 제가 지금 제5인격의 최고의 예언가라고 또 평가받고 있거든요.
어디서요?
저희 어머니한테.
무슨 게임 하는지도 안 밝혔잖아요. 방송을 이렇게 거짓으로 치장을 해가지고 왜 그렇게 하세요? 맨날? 뭐 거짓로 뭐 점철이 돼 있어요, 이 사람은 아주 그냥.
거지니까요.
끄덕. 어이구, 텔 타고 나한테 왔네? 서운하네, 진짜.
뭐야, 공장장이야? 아, 약간 정육점 사장님 같다 느낌이, 그자?
아, 내 이거 어떡해요. 다.
다 부서지는 거지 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뭐임?
서운하네.
근데 저거 씹히면 두 번 못 쓰나봐?
못 써. CPU 용량이 딸리나봐.
어지럽네. 저 공장장 저 불감자한테 텔 탈 수 있는 기능 생겨야 된다.
뭐야.
인형처럼.
어!
불감자 왜 이렇게 길어? 지속시간?
몰라요. 자, 일단은 큰 집에서는 멀어지는데, 아, 용병님 근처로 왔네, 하필이면은. 아, 왜 하필 공장장이야. 그것도 빨간 옷 깔는데 또 텔 타고 나한테 오네, 하필이면은.
거기다 이미 곤충학자로 영혼을 막 야무지게 채워놨었기 때문에 좀 힘들어졌죠. 닫았으면 시간 못 벌었으려나. 그럼 바로 부숴서 뚫고 뚫고 들어왔어.
그 바로 그 불감자가 뽑아가지고, 예.
자, 일단 이거 제가 뭐 만나면 반갑다고 쎄쎄쎄 한번 해볼게요.
뭔가 생방으로 보니 워터원 돌핑구 생각보다 텐션 낮은 느낌?
아유, 저
<laughs> 뭐 어떻게 되는데?
멘트 보다, 아니, 뭐, 소원 보다가 정신이 잠깐 나서가지고, 왜 저렇게 뼈를 때리지 하고 있다가 끝나버렸습니다, 제 인생은. 모르겠지, 이러면은? 야, 뚫렸!
바로 풀존재 축하드립니다. 그렇게 새하얀 옷을 입고 그러고 있으면 모르는 사람 대한민국에 별로 없어요. 예.
서운하네. 하지만은, 가라, 곤충몬!
야, 이거 보여주냐? 내렸으면 이거 무조건 탈출인데?
바로 도망.
수고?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아닌가? 탈출 아닌가? 아, 아니겠다.
탈출하지 않을까?
이거 탈출 못한다. 까베.
아니, 곤충 한 번도 안 쓰나? 곤충이 아깝나? 내가 곤충만도 못한 목숨인가? 파리만도 못한 목숨인가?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오르골이라도 그냥 느린 오르골이 있었더라면.
회수해서 드릴까요?
에.
싫어요.
감잭은?
이거 용병님이 한 번 더 구하는 거 같나?
아니.
저구만가?
곤충학자도 안 구할 생각이야 나.
아, 이거 구하고 내가 케어 가는 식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차피 해독 안 하고 있을 거면.
끝났어.
아, 이거 좀 아쉽네. 이러면 3명 다 해독을 놀고 있었거든요?
왜? 가운데 돌아가고 있지 않았어? 가운데 다 돌렸나 이미? 가운데 다 돌아갔을걸?
용병님이 이명 띄우러 오셨는 건가?
가. 저는 일단 개구 먼저 찾아볼게요.
그러세요?
곤충학자 맞았고요. 아니 내가 너무 빨리 죽긴 했어.
웬일로 인정을. 맞아요. 예. 그리고 생방송에서 텐션은 저희도 재밌는 각이 나와야 웃음 짓고 소리 지르지, 뭐 평소에 해독하는데도 짜! 짜! 예! 나이스! 해독 중! 와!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죠?
전 억텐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면 알거든요 다. 여기가 개구?
네. 그래도 곤충학자님 잘 버티네. 아드가 두 개구나. 한번 그렇게 해보라고? 선생님 해주세요. 그렇게 방송하시면 저희가 채널 밀어드릴게요. 예. 뭐 빡빡 밀든 머리카락을 밀든.
절벽에서 밀든.
<laughs> 그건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하지만 밑에 내가 고쳐가야 되나?
아니 채널을 절벽에서 밀어도 뭐 소용이 없죠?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어디 돌리고 계신데요?
용병님 큰 공.
그래?
큰 공에서 출발하시는 중?
나 콩공 잡아줘야겠다.
큰 공에 아마 인형 있거든요? 아니면 텔을 탈 수도 있어요. 텔 주의하세요.
관심 없음. 일단은 몇 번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지럽네.
거기 꽤 많이 돌아갔어요.
진짜 왔다. 어떡하냐 이거?
맞아야죠 뭐.
빙모 빙 수야 빙수야. 일단 계속 나한테 오는 것 같거든?
그럼 큰 공에서 멀어져 주면서 또
여기 잡으면 뭐 공장장은 어찌됐건 뭐 정원사를 떠올릴 수. 뭔데?
감재근을 찍으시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저기서 왜 인형이 나와?
그러니까요. 이상한 사람이라니까 이 사람.
이 공장장 좀 이상하게 잘하는데요? 왜 잘해?
살짝 수족들에서 오른쪽 조심하세요.
뭐야?
이거 안 맞지 않나?
으아! 자식아!
큰 공 돌리는 중.
오케이.
82%라고 하는 중.
오케이. 아들아까지 버티겠다 이러면. 휴! 오케이. 해독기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빨리빨리! 그렇지!
그거 맞지, 그거 맞지. 차라리 아싸리 빨리 터트리는 게 낫지 하지. 만류예요?
너무 무서운데? 야, 도대체 몇 개를 까는 거야? 뭐야?
뭐 인형한테만 맞아도 되고요.
따다다다단!
아무도 문을 안 열고 있고요 지금 현재. 텔을 탔고요.
오케이.
달문으로 텔 탄 것 같고요. 어디로 텔 탔지?
달문 맞는 것 같아. 나 그럼 정문 열어야지. 야, 왜, 이 위에 심? 야, 또 왜 여기 있냐? 뭐야, 이거?
인형 공장장 있음, 공장장 있음.
어휴, 어휴, 어휴.
그 무적존에 그거 내가 판자 거의 다 남겨놨거든요?
제발 여기서 꺾으면? 나이스!
아, 무적존 가지? 무적존 가야 돼.
저기?
무적존에 개구멍이 무적존이니까 내가 무적존으로 가라는 거 아니에요.
개구멍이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들어가면 되잖아. 예, 급하게 굴지 마세요. 제가 동선 다 짜놨으니까.
아니 그 차라리 그냥 쑥 갔으면은 됐으니까.
예. 달문으로 가면 되나? 달문 열렸나?
아니 안 열렸어요.
몇 퍼?
그러니까 달문 반대쪽 트리문이 열렸어요. 지통핑 찍으세요.
예. 아유, 오르골 없는 거 너무 아쉽다. 어? 갈게요, 저?
나이스.
이거 왜 나가냐? 인형을 드글드글하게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와칸다 포에버였네? 왜 나 잘했냐? 248%에 112초.
공간각 모드 없애세요 여러분들. 이건 듀오 이거 난 4명이서 팀하고 하면 이거 너무 사기야. 상태를 너무 잘 봐. 디코 하면서 하면은.
여러분들 뭐 미션 없어요 오늘? 예, 오늘이면 다 깰 자신감이 좀 생기는데? <clears throat> 그냥 공간각이 문제가 아니라 리퍼랑 그 사냥 트직이 요 정도만 남겨놓고 재출시하자니까? 공장장 정도만 남겨놓고.
돌핑구 최출하니? 안된다.
안 된다는 뭐야? 말도 안 된다면 아, 내가 평생 못했구나 할 수 있겠는데 안 된다는 뭐야?
그냥 막는 거지 뭐. 미션 머리 빡빡 밀기. 돌핑구님 달라고 했으니까 저건 받으셔야겠는데요?
안 된다.
그렇단다. 안 된단단단단단단다.
그리고 선지자 만든 사람 그 뭐 지금 퇴사했으면 찾아가가지고 내리제에 뭐 어떤 위해를 끼치지 않겠습니다. 각서 쓰고 선지자도 없애고 생존자도 좀 몇 개 없애야 돼.
기공이도 없애고 용병도 없애고 호우드도 없애고.
개공이도 없애 그냥. 다 없애, 다 없애. 주술사랑 탐사원이랑 무이만 살아남겨.
아니, 무인은 손댈 데가 없습니다. 예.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욕망의 항아리라서 좀 이기적이에요 오늘만큼은.
엉둔이들 동생 돌리자에서 먼저 가봐야 할 것 같아요. 판자미션 걸어놓고 쏘리 쏘리 유그냥 선입금합니다.
랭 돌리자에서 먼저 가봐야 할 것 같다고요?
네이스! 어차피 판지 별로 못 맞히거든요 저희. 예. 14,000원어치 저희가 최대한 한 두 번 정도 맞춰보겠습니다. 화이팅!
일단 랭키저 화이팅!